이 안에 정말 여러분들이 매력적인 메신저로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연구 결과들과 그 방법들이 꾹꾹 눌러져서 알짜기획이 들만 담겨져 있다고 라 보여집니다. 안녕하세요, 커뮤니케이션 컨설턴트 이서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한 콘텐츠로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바로 21세기 북스가 협찬한 메신저라는 책을 추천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제가 두 권의 책을 집필하면서 다양한 경제 경영, 자기개발 도서의 협찬 의뢰가 있었는데 그 모든 부분들을 고사하고 이 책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500만 부 이상을 팔렸던 설득의 심리학의 공저자인 스티브 마틴의 최신작인데요. 바로 우리가 설득을 할때이 메시지보다 메신저가 중요한 이유에 대한 다양한 설득 심리학들을 근거로 여러분에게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어보니까요. 여러분에게 설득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우리는 이 영향력 있는 메신저의 말에 끌리게 되는지, 그리고 그 메시지는 어떠하길래 우리가 거기에 매료되고 행동을 하게 되는지, 또 반대인 경우에는 어떠한지 다양한 사회심리학 근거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을 설득하고 있는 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요 두고두고 봐도 여러분에게 좋은 지침서가 될것 같은데요. 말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 또는 설득의 메신저로서 영향력을 발휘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읽어야 될 적극적인 추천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는 하루에도 끊임없이 수 없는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 책은요, 60여 년간의 이 실험을 결과 삼아서 여러분에게 특정한 메신저에게 왜 매료가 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메신저의 말에 귀기울여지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먼저는 크게 두 메신저를 나뉩니다. 바로 하드 메신저, 그다음에 소프트 메신저. 라고 나뉘는데요. 먼저 이 하드 메신저 같은 경우에는 즉권위 있는 자들을 이야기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격을 중시해서 뛰어난 지위를 소유한 사람들을 우리가 하드 메신저라고 부릅니다. 사회적 지위, 역량, 지배력, 매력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그 부분들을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쓰고 활용할지에 대한 부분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프트 메신저 같은 경우에는요, 대중과의 유대감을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입니다. 온화하고 때로는 취약성을 보이기도 하고 신뢰성과 카리스마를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 부분들, 소프트 메신저는 어떤 식으로 이 설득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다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책에 따르면 하드 메신저의 역량으로 보여질 때 우리가 이미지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미지가 단순히 보형적, 보여지는 외향적인 부분이 아니라 실제로 전문성을 주는 이미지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의사가 환자들을 대할 때 청진기를 걸치고 얘기를 했을 때좀더 환자들은 더 신뢰감을 갖고 그 의사의 이야기를 귀기울여 듣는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제가 스피치 학원에서 근무를 할때 저희가 이제 언어 교정자로서 좀더 설득력을 드리기 위해서 의사가 입는 가운, 그리고 명찰을 달고 이렇게 우리가 고객들을 또 수강생들을 만났던 사례가 있는데요. 그때 수강생들, 교육생들이 훨씬 더 저희들의 말에 기기울여 주셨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그 부분들이 아마 이 하드 메신저가 가진 이 중요한 역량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드 메신저가 얻는 지배력에 말의 어조가 영향을 준다라는 얘기인데요. 여러분이 말의 어조에 관련된 음성적인 부분에 대한 얘기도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제가 교육하는 목소리 교정이 아마 이 컨텐츠가 아닐까 싶은데요. 마지막 억양을 올라가게 되면 이게 질문으로 바뀌게 되는 현상이 생겨서 메신저에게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 억양 어조에 대한 부분들만 이미지에 영향을 주진 않겠지만 이 부분들을 올라가는 억양, 내려가는 억양을 잘 활용하게 되면 조금 더 우리가 메신저로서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11월에 저에게 투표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억양보다는 11월에 저에게 투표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내려가는 억양을 썼을 때 조금 더 확신있고 뭔가 이 메신저의 말에 설득이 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는 근거인 것 같습니다. 또한 권위를 가지기 위해서는 높은 톤보다는 낮은 톤을 사용하면 좋다라고 이 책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낮은 톤을 쓰기 위해서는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목소리 활용해서 호흡을 쓰거나 조금 더 톤을 낮게끔 훈련하는 방법이 필요한데요. 그 부분들은 저희 모다TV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목소리 교정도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프트 메신저 편에서 인상적이었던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진짜 믿을 만한 사람이 누구냐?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여러분, 진짜로 믿을 만한 사람, 신뢰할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한테 만약에 이런 질문을 한다면, 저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할 줄 아는 사람? 이라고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요. 이책 메신저에서는요, 이렇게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을 어떻게 제시하고 있냐면요, 자기 주장의 강점만 제시하기보다는 그 주장의 약점을 언급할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신뢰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어떤 상품을 얘기할 때거나 어떤, 음, 어떤 평가를 할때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누가 봐도 최고의 아이디어입니다. 누구도 이보다 잘할 수 없어요. 라고 너무 강점만 제시하기보다는 적절하게 사소한 결점을 지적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 솔직히 말하자면 이러한 부분은 부족하지만 당신에게 거짓말을 하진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소한 결점을 지적한다면 상대방의 신뢰를 좀더 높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러한 용어를 우리가 심리학적으로 비선호 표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러한 부분은 알려진 것처럼 의심이나 부정적 측면을 드러내면서도 화자의 진심을 강조해서 호감과 진정성, 신뢰성을 유지하는 방법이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너무 강점만 드러내기보다는 누구나 의구심을 품을 수 있는 약점을 제시하면서 신뢰도를 쌓아보는 건 어떨까요? 네 책이 조금 두껍기도 합니다 <laughs> 여러분께서 읽기에 조금 두꺼운 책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 어, 설득은 과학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소통은 능력이 아니라 노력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 정말 여러분들이 매력적인 메신저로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연구 결과들과 그 방법들이 꾹꾹 눌러져서 알짜기백이 들만 담겨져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두고두고 조금씩이라도 보시면서 실제로 내가 메신저로서의 말의 영향력을 보여줄 때 여러분께서 꼭 유용하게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이 책을 읽으면서 소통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저도 되돌아보게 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말의 영향력에 대해서 좀더 강하게 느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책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한줄 기대평과 그리고 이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요. 모다TV 영상의 댓글을 통해서만 저희가 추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분을 대상으로 저희가 이 메신저라는 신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세기 북스가 협찬하는 이 책을 여러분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